이강인 군대가라슛 나와가지고 막 안 그려지는 그림이 아닙니다. 안녕하십니까, 럭키록기입니다. 요번엔 그 아시안게임, 아시안게임 축구대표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사실 축구라는 스포츠가 워낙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많고 사람들의 관심이 많다 보니까 아시안게임 하면 사실 그 중에 종목 중에 하나일 뿐인데, 축구는 거기에서의 그 관심도는 그 아시안게임 축구대표팀, 더 나아가서 이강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팀이 굉장한 관심이 많습니다. 이번 아시안게임 축구대표팀이 이 조별예선 경기를 치르면서 아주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. 세 경기를 치르는 동안 구 대 영, 사 대 영, 삼 대 영 해가지고 총 십육 대 영, 골득실 십육 점, 세 경기 무실점, 완벽한, 말 그대로 뭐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경기력이었죠. 그래서 뭐 칭찬을 하고 싶냐? 근데 이건 사실 칭찬하긴 좀 그래. 왜냐면 아시안게임에서의 축구는 이제 이십사 세 이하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는데, 이 축구 대회를 좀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 전력을 풀로 하면서 정말 사력을 다하는 팀이 거의 한국밖에 없다고 보면 됩니다. 아시안게임 대표팀에 우리가 이렇게 힘을 주는 이유가 있죠. 바로 군면제 때문에. 우리가 실제로 우리나라 선수들이 해외 진출을 하는 데 있어서 군면제가 가장 큰 걸림돌이고, 그걸 해결하는데 가장 좋은 대회가 아시안게임이죠. 그래서 이 아시안게임에 이강인 선수도 오고, 군면제가 안 된 이제 이십사 세 이상 선수들도 와일드카드를 통해서 백승호 선수라든지 설영우 선수라든지 이렇게 해서 오죠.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선수들은 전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사력을 다할 수밖에 없. 원래는 아시안게임은, 아시안게임 축구는 피파에서는 인정도 안 하는 대회예요. 그냥 전체적인 그 대회 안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. 그런데 우리나라에게는 이 아시안게임은 정말 어찌 보면 월드컵, 아시안컵, 월드컵 다음으로 아시안컵과 맞먹는 정도의 흥행 요소와 중요도가 있는 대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참 재밌는 상황과 현실이죠. 음, 아무튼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. 뭐 쿠웨이트 나름 축구 좀 하는 나라예요. 그래도 이렇게 막 구 대 영 나오는 팀이 아니야. 근데 그만큼 우리나라가 더 전력을 다하는 거죠. 실제로 우리나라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딸 확률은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. 제가 볼 때 우승 못하면 좀 말이 안 됩니다. 예, 큰일 나요. 근데 아시안게임 뚜껑이 열리기 전에 조금 걱정을 했었죠. 왜냐? 그 황선홍호가 그 한국에서 열렸던 아시안컵 예선전에서 카타르한테 막 영 대 이로 지고 경기력이 엄청 안 좋았어요. 물론 지금 아시안게임, 그것도 이십사 세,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이긴 한데 지금의 그 아시안게임 대표팀이랑은 선수 구성이 좀 다르긴 해요. 근데 거기서도 너무 형편없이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무기력한 그 행보를 보였던 거예요. 그래서 황선홍 감독 이거 문제 있다. 클린스만보다 더 문제다. 황선홍, 클린스만 쌍으로 문제다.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. 그랬는데 그 우려를 불식시키고 아시안게임에서 너무나 완벽하게, 실제로 그전 아시안게임 이천십팔 아시안게임에서 뭐 황의조나 손흥민이 있었던 그 아시안게임에 비해서 전력이 좀 떨어진다고 평가를 받았었어요. 그래서 좀 걱정도 있었는데 웬말 그거보다 성적이 더 좋습니다, 그때보다. 그래서 지금 뭐 황선홍호에 대한 불안감도 거의 뭐 불식된 상태인데, 거기다가 이제 이강인 선수도 삼 차전부터는 이제 합류를 해가지고 전반전만 좀 소화를 하면서 이제 손발을 맞추기 시작했죠. 안 그래도 잘했는데 이강인까지 들어오면은 뭐 엄청 잘할 거 아니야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진짜 이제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. 아시안게임은 십육 강? 내 생각에는 사 강까지는 그냥 수월하게 갈 것 같고, 사 강, 그 다음에 뭐 결승 이쯤에는 중동에도 조금 좀 힘주고 나온 팀이 있을 거고, 일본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프로리그에서 뛰고 유망주 내지는 잘하는 신인급 이런 급으로 이제 다 구성이 됐기 때문에 무시하기가 어렵습니다. 여차하면 뭐 쉬운 경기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또 토너먼트의 특성상 잘하다가도 한 번 미끄러지고 뭐 어떻게 어떻게 상대가 꾸역꾸역 막 수비해가지고 승부차기 가가지고 이강인 군대가라슛 나와가지고 막 승부차기 뭐 시-, 실축하고 이러면서 무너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죠. 안 그려지는 그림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더 잘 만들어서 제일 중요한 사 강 그리고 결승. 아시안게임은 아시죠? 일 등 아니면 안 돼요. 이 등, 삼 등 군면제 안 됩니다. 무조건 일 등을 해야만 군면제가 돼요. 그래야 우리 이강인 선수, 정우영 선수, 그 외에 등등 많은 선수들이 군면제 받고 해외 진출도 하고 또 제이의 손흥민이 나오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진짜 방심도 금물이고 더, 더, 더 만만의 준비를 해서 좋은 성적 거뒀으면 좋겠습니다. 이 추석 기간 동안 안 그래도 이제 아시안게임 다음 경기들이 쭉 있을 예정이니까 연휴 동안 다 같이 모여 앉아서 재밌게 경기 즐기면서 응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 메리 추석.